자기 자신과 약속하지 마세요. 제일 많이 거짓말 치는 게 자기 자신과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자신과 약속해서 지키지 못하면 이, 이 내 안에 있는 함께하는 신들도 다 알고 있어요. 보이지 않는 빗물질의 세계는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내가 내 입으로 내뱉지만 않으면 돼요. 근데 내뱉는 게 문제야. 아이씨, 아이씨, 이거 다 알아, 이거 다. 어? 내가 그만큼 못났고 입으로 내뱉기 때문에 신들은 알아 머물러 멈추게 해. 그조차도 하지 마. 왜 내가 지키지 못할 약속을 왜 내가 나한테 해서 나를 더 힘들게 만들어. 그냥 나로 무의로서 생활을 해. 아쉬워 찾아온 인연이 무엇을 하는가. 그가 하고자 하면 그의 꽃을 피워주기 위한 나는 걸음이 된다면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또 아쉬워 찾아온 이에게 나는 이것을 내줘야지, 나는 이것을 내줘야지, 나는 요것을 채워줘. 이거조차도 덕으로 행하겠다는 생각조차도 내 욕심인 것이에요. 그냥 받아들이며 생활해 나가. 왜? 그게 덕된 삶이니까. 그래야 진짜 내 앞에 온 인연과 신뢰, 신용, 신의로서 그 행위를 다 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신뢰, 신용, 신의도 약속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 되어 살아가고자 노력하면 신뢰, 신용, 신의의 꽃이 피는 것이죠. 이 대자연 속에는 무엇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섭리, 이치, 순리가 있다라는 얘기죠. 섭리, 이치, 순리가 약속을 지키듯 약속했습니까? 생장수장의 근본이에요. 태어나서 파종해서 수확해서 장애, 빛의 흐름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 궤도 안에 그에 따른 법칙이. 그에 따라서만 살아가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꼭 내가 이거를 해야 되겠다, 꼭 이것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그 자체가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나와 신이 함께 나고, 이것도 물아일체예요. 그, 근데 또 나와 나의 그 조상신 대신들과 함께 해 나가서 물아일체를 이룰 때 진정한 신이 있어요. 천지대자연 하나님이 계신다는 얘기죠. 그때만이 우리는 그 품으로 돌아가기 위한 행위를 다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기가 인욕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모든 약속을 트는 건 인간이라는 얘기예요. 바로 나라는 얘기예요. 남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마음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마음 한번 쓰지 못하는 이들이 마음 타령은 왜, 마음이 뭔지 어떻게 알고 있어요? 마음은 너를 위할 때만 쓰이는 거예요. 너를 위해 한번 살아가 봤습니까? 살아가 보겠다고 자기 생각의 잣대로만 숱하게 약속을 해놓지 자기가 실천하지도 못할 것까지도 해보겠다고. 그래서 내가 더 힘들어지는 것이에요.